감사합니다. 좋은 데 쓰겠습니다.
응. 거기는 시, 거기 실제 아버지지?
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우리 삼촌이야, 삼촌. 응. 삼촌. 그때 그 집에 살아?
아니,
어?
아,
<laughs> 아, 오랜만에 뵙네, 우리 삼촌.
어, 알았어요.
응.
이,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가 단장의 미아리 고개.
아, 어. 어, 그래서 보, 어.
근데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는 걸 잘 몰라 사람들이.
아, 그래요?
단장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?
어.
아, 난 원래 나 공부 많이 하는 사람이야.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이다 이거야, 단장이라는 게.
예.
그리고 미아리 고개가 옛날 그 한해를 품으면서 단장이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겪는 고개다 이 말이야.
예, 예, 예.
이런 때 박수 한번 쳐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
모르는 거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잘 몰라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민주주의가 뭔지 알아?
그래. 모르지.
민주주의가 뭐냐면 내 마음대로 하는 게 민주주의래. 그게 아니고 민주주의란 정해진 법을 잘 지키는 게 민주주의다 이거야.
아, <laughs> 응. 아, 예, 예.
내가 이렇게 배운 놈이야 내가. 내가 이거.
예, 이 오빠는 모르는 게 없어.
자, 음악 들어갑시다.
예, 감사합니다.
큐!
같이 하세요. 눈물고개 어떤 이별 고개 발자국이 아플 눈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천사처럼 두 손 꾹꾹 낀 채로 뒤돌아보고 돌아보고 맨발로 절묘절묘 끌려가신 이 고개 한마음 미아리 고개. 여보, 당신은 어디서 뭘하고 계세요? 어린 형님은 오늘도 아빠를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. 도지사 딸 기나긴 밤 복고 한 장 몰아줄 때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세요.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꼭, 꼭 살아만 돌아오세요. 네? 여보, 여보!
아빠를 그리다가 어느 곳은 잠이 들고 동지섣달 기나긴 폭풍 한솔 몰아칠 때 당신은 가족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오소. 붉은 언덕 이고개요 한마중 미아리 고개. 여보! 아유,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 단장의.